안녕하세요, 마크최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당신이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이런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게요. 여러분들은 지금 많이 외로우십니까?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계획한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그 고독한 순간들, 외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외로움이라는 건 과연 뭘까요? 그리고 사람은 왜 외로워야 할까요? 여러분들에게 저는 질문하고 싶어요. 누군가가 여러분을 떠났기 때문에 지금 외롭습니까? 아니면 여러분들이 목표한 것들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정말 외로운 걸까요? 상대방과 헤어지기 전에는 외롭지 않았나요? 아니면 덜 외로웠나요? 저는 외로움이라는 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이 외로움을 우리가 다스리려면 저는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우리의 외로움은 누구도 채워줄 수 있지 않다. 두 번째, 사람의 성장에선 외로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. 세 번째, 외로움의 시간은 우리가 감당해 나가야 된다. 입니다. 그럼 첫 번째, 외로움은 누구도 채워줄 수 있지 않다. 이 말이 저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의 이십 대 때는요, 이 외로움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서 피씨방에 가서 게임도 하고 누군가와 헤어지면 또 누군가를 만나면서 그 빈 공간들을 계속 채웠던 것 같은데요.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간들을 버텼던 거지 그 외로움 자체를 해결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외로움이라는 건 내가 누군가로부터 채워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만이 채울 수 있는 과정이라는 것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외롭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고 뭘 할 때 즐겁고 행복하고 슬픈지를 살펴보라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외로운 마음이 계속 들고 고독하다면 여러분들 자신과 마주하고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에서라도 배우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신과 마주하고 맛있는 것들을 먹여주고 쉴 수 있는 공간들도 만들어주고 이런 과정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취미생활을 하던 누군가를 만나던 외로워지는 순간들은 또 마주할 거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사람의 성장에는 외로움이 있다. 여러분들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외로움을 무서워하거나 힘들어하지 말라는 겁니다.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해도 그 외로움이 무섭고 힘들고 짜증나고 고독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인생에서 무언가를 얻었던 순간들, 외적인 것, 내적인 것들이 성장하고 있는 과정에는 항상 외로웠을 거예요. 이 인류가 변화되는 모든 과정에는 다 외로움이 있는 겁니다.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때도 외로워야 되고요. 요즘 올림픽 기간이잖아요. 그 운동선수가 운동을 할 때도 외로울 거고요. 수능을 공부했던 이 과정들도 외로울 거고요. 그러니까 외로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아, 나를 성장시키는 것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외로움이라는 시간들은 누군가에게나 다 찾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시간들을 어떤 식으로 채워나가야 할지를 한번 계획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외로운 마음이 든다라는 건 나를 성장시키라는 감정일 수 있으니까 나를 한번 성장시켜 볼까? 운동도 해보고 영어 공부도 해보고 또 앞으로 만날 새로운 사람을 위해서라도 내가 나를 더 채워야 되겠다 라는 시간들을 보낸다면 저는 외로움이 지금보다 훨씬 덜 스트레스일 거고 두려움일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 영상 여러분들의 그 외로움과 마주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